성수에 있는 빵집에 빵을 먹으러 자전거 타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서울숲인데 마침 꽃비가 되게 떨어지는 봄이에요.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장면 같은데 뭔가 초속 오 센티미터라는 애니메이션이 떠오르는 뭔가 시간이었어요. 자전거를 맡기고 빵집으로 걸어갑니다. 이때는 몰랐죠. 자전거 탄 보람 없이 더 걸어가야 됐습니다. 옮긴 데는 성수역이랑 더 가까운 곳이었어요. 뺑드에코. 여기가 진짜 빵도 많고 맛있고 진짜 칭찬할 만한 가게예요. 그리고 늘 사장님이 서비스로 챙겨주시는데 그때마다 뭔가 작은데 너무 감동인 거 뭔지 알죠? 빵 패키지도 되게 마음에 들고 이것도 서비스로 받은 건데 되게 크고 작은 그, 그 크기가 상관없이 되게 맛있는 거 많이 챙겨주세요. 다 맛있어서 뭔가 맛없는 걸 찾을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다음으로 갈 곳은 스코프인데 여기도 되게 유명해요. 뭐 티비 프로그램에도 나오고 그냥 스콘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알고. 여기는 다음 곳인데 어글리 베이커리란 곳이에요. 사람 진짜 많아요. 맨날 갈 때마다 많아요. 그리고 저도 이렇게 잔뜩 사오죠. 여기는 또 강남역의 에그슬럿인데 여긴 사실 내가 좋아서 가봤기보다는 그냥 호기심. 둘 다 그냥 기본으로 먹기로 했어요. 뭔가 기대가 있, 있었던 게 아니라 그냥 뭐 지나가는 길에 유명하니까 먹자 이런 느낌? 이거는 메뉴들이고 뭔가 꼭, 꼭 먹어보자 이런 맛은 아니었어요. 그냥 그저 그런 맛. 여기 쉑쉑버거의 초창기 같이 인테리어가 되게 스텐 느낌의 뭔가 세련된 느낌? 비주얼은 되게 예뻐요. 왜냐면 치즈가 노란색이고 계란도 노란 색깔이잖아요. 그리고 되게 맛있고 번은 되게 부드러운 거? 근데 저는 약간 비프 패티가 되게 좋아서 이건 그냥 아침? 여긴 이태원에 있는 데인데 약간 비가 오는 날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좀 비가 많이 와가지고 좀 다 젖고 가게가 되게 좁아요. 테이블이 몇 개 없어가지고 좀 오래 있기는 불가능한 곳. 근데 그 이렇게 구운 과자도 많고 케이크도 많고 근데 딱 비건이라 딱 비건에 충실한 맛이었다고 어, 친구가 말했습니다.
저희는 쑥케이크 먹기로 했고 무조건 단 거 먹으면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다른 사람들은 뭐 어떤지 모르겠는데 어떤 애는 라떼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여행을 많이 다니시나 봐요. 외국인 손님들도 많이 오고 이 빨대가 되게 특이했는데 대나무 같은 되게 단단한 빨대였어요. 스타벅스는 종이 빨대여가지고 별로잖아요. 여긴 괜찮았어요. 크림은 약간 안 느끼하고 부드러운 느낌?
이거 좀 해주면 안 돼?
그리고 알갱이가 크림 안에서 껍질이 씹히는데 되게 괜찮았어요. 다음은 만동제과인데 코로나 때문에 밖에서 기다리다가 호명되면 들어가요. 여기가 되게 좁아서 어, 뭔가 줄 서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거? 빵 종류는 되게 많고 여기가 유명해진 이유는 속재료가 되게 많고 달달하고 뭔가 기름이 잘잘 흐르는 느낌? 저는 되게 심플하게 샀죠. 저 새우바게트도 있었는데 전 안 사고 친구가 샀어요. 저는 비, 약간 비린 해산물 맛 싫어해가지고. 우선 냄새가 장난이 아니에요. 윤기 잘잘인 거 보이죠? 우리가 아까 만동제과 갔다가 뭔가 아쉬워서 홍대 쪽에 코코로코 푸딩이 되게 유명했는데 저희가 못 가봤단 말이죠. 그래서 친구하고 이 차 빵 투어를 갔습니다. 되게 귀여운 느낌이에요. 약간 일본 디저트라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안에 사람도 많죠? 여기도 뭐 먹을 수 있는 곳은 아니고 그냥 이렇게 구운 과자 있고 푸딩 있고 뭔가 케이크 푸딩이 처음 알았어요. 이게 냉장 냉동 보관이라 공원에서 급하게 깠어요. 저는 녹차나 얼그레이 기본을 좋아하고 한솔이는 복숭아 이런 거 시켰어요.
아주 비싼 푸딩이에요. 말차랑 얼그레이. 얘는 샤인 머스켓인가요?
네.
얘는 뭐죠? 복숭아
피치 요거트.
정말 취향 다르죠?
다음은 진짜 나의 마음의 고향이고 집을 이사하고 싶은 이유인 오월의 종입니다. 재료도 듬뿍이고 가격도 괜찮아요. 뭔가 건강하게 꽉꽉 채워진 맛? 여기는 광양 맛집인데 유명해서 빵을 예약해서 사야 돼요. 아니면 택배하거나. 빵은 되게 재료가 많고 그리고 빵도 되게 쫄깃하고 부드러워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여기가 제 취향이어서 앞으로 많이 먹을 것 같아요. 얘는 무화과 깜빠뉴인데 저 이거 좋아하거든요. 이 그냥 빵을. 그리고 괜찮았어요. 얘는 전자레인지 꼭 데워 먹어야 돼요. 그냥 먹으면 그냥 맛없어요. 꼭꼭 데워 먹기. 얘는 되게 이걸로 되게 유명해졌는데 안에 진짜 재료가 꽉 차 있고 부드럽고 촉촉하고 시원하고 단호박 샐러드를 먹는 맛이에요. 최고!